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비부명리 천간론 비결, 병화일간이 신금을 만나서 병신합이 되는데 만년광설이라 한다 그래요. 천간론 비결, 자연의 실상, 만년광설, 병화가 신금을 만난 관계를 살펴보시자고요. 이 병화가 신금을 만나면 탐재괴인을 먼저 놓고 봐라. 신금이 기신인가 희신인가 이 부분을 먼저 살펴야 되는데, 신금이 만약 기신인데 병화가 이 신금에 합의되었다면 이 병화일간의 단명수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신금이 희신이었을 때는 길하지만 기신이었을 때는 탐재괴인으로 병화 스스로 단명수에 들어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병화가 신금을 만나면 정재의 재물이다. 그런데 신금이 기신작용인지 희신작용인지에 따라 기륭이 크게 다르다. 신금과의 합은 본처와의 합인이 좋다고 하겠지만 합이 마땅할 때도 있고 틀린 때도 있다. 특히 병신합은 마땅치 않은 합이다. 손해는 될지언정 이익되지 않는다. 다만 신금이 희신이라면 그래도 다행이지만 병화는 천역마이며 신금은 요조숙녀인 아내로 부부가 합의되었으니 좋다고 해야겠지만 병화는 양화로서 하늘의 태양을 상징하고 만물에 생명의 온기를 주며 성장시키는 역할이다. 신금은 음금으로 완성된 보석이면서도 유약하고 까다로운 성분이며 독불장군의 기질이 강하여 화기의 단련을 반기지 않는다. 이것은 관살의 통제를 반기지 않는다는 뜻이 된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라도 병신 합의되면 신금이 희신이었을 때는 길하다고 하지만 1차적으로 병화일간이 신금이 합의되면 이 연간에 병화가 신약하다면 정화가 있어서 이 신금을 극해서 병신합을 못하도록 해주는 게 낫다 그래요. 또는 이 병화가 힘과 능력이 어느 정도 있다면 이때는 임수가 있어서 임수가 신금을 병화를 극해가지고 합을 못하게 하는 게 낫다. 그런데 임수의 덕을 벌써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문제가 있다 그래요. 신금은 임수를 생하지 않는다 그래요. 이 병신합을 탐하기 때문에. 그래서 임수는 외로워져 버리는 임수다. 그러기 때문에 이 정화와 신금 관계가 안 좋기 때문에 신금과 정화는 근접하면 안 좋기 때문에 떨어져 있는 것이 아무래도 낫겠고, 임수와 병화의 관계는 좋기 때문에 이때는 임수가 있다면 이 시간에 있는 임수가 아무래도 낫겠다 그래요. 아니면 이 상태보다는 신금, 임수, 병화로 이어져서 힘과 능력이 있고 힘이 있다면 정관생 편관이 되는 이 병화가 된다면 매우 아름답겠다. 그리고 이 임수가 여기에서 임인으로 왔다면 상당히 아름답겠죠. 신약한 이 병화 일간에서 그렇게 하고 이 병화에서 또는 시상, 갑목을 만난다면 매우 아름다운 구조가 되는, 이 부분이 조금은 좀 각각 장단점이 있다. 그러나 괜찮다 그래요. 그 이유는 이 갑목을 만나면 신약한 병화가 갑목을 만나면, 자, 임인월에 갑목을 만나면 갑오시가 되는데, 이 갑오시를 만나면 인오합하고 갑목과 병화 벌써 이미 신강해져 버렸다. 이렇게 되면, 그러면은 이 임수가 용신이 되기 때문에 임수 정재생 편관의 7살에 임수가 희신이 되었다면 상당히 좋은 사주 격국이 된다. 그리고 이 신금 정재처도 임수 나의 직업과 나의 자식을 위해서 목숨 바쳐 내 자식을 생하는 그러한 관계가 되고, 그래서 신금 임수 병화 갑목으로 이어지는데 임인월에 갑오희를 만난다면 상당히 좋은 그러한 격국이 되겠다 그래요. 그래서 빛으로 발산되는 화기는 반기지만 열기로 작용하는 화기는 전혀 반기지 않는 신금 보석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 신금은 완성된 보석의 물상이므로 어떠한 경우라도 이 병화가 열기로 작용한다면 전혀 반기지 않는다. 이 병신합도 그렇고 이 그 병화를 만나서 이 신금이 이용해 먹는 활용의 대상으로 삼는 이 신금이라 할지라도 빛으로 작용하는 병화를 갖다 병신합으로 만났다면 이 신금이 깨어져 버린다. 이용하기도 전에 깨져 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래요.
그래서 신금은 보석이며 샹들리에 수정 구슬이기에 스스로 밝고 화려하며 오로지 잘난 척하는 성분으로 자신의 밝고 화려함을 세상에 나타내고자 한다. 인수의 조력과 비겁이 많으면 반항심리가 거세어지고 혼자 잘난 척하는 성분이 강해져서 스스로 깨어져 자멸하거나 기물이 파손되는 형질 변경이 된다. 그러므로 십천간 중에서 제일 다루기 힘든 천간이 신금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신금도와 보석은 세상의 모든 남자를 자기 치마폭에 감싸 안고 주무르려는 속성으로 작용한다. 즉 병화는 신금의 이용의 대상이 될 수가 있다. 그러므로 병화는 세상에 무엇도 두렵지 않으나 신금과 계수 만나는 것을 두려워한다. 병화는 뜻과 이상이 높으나 경금이나 신금이 투출하거나 신금과 합을 이루면 신약명의 탐재 개인으로 공부로 성공하기 어렵고, 신강하다면 임수가 있어서 병신합을 풀게 해서 병화의 본분을 지키게 하는 것이 제일 길하고, 신약하면 정화가 있어서 신금을 제압해야 한다. 만약 신약명의 병화가 재관운을 만나면 득자 이별로 작용하고 탐재 개인의 병화가 된다. 그러나 이때 신금이 보석 고울이 되어서 병화의 빛을 반사해 줄 수 있다면 서로 상생이 되지만, 일방적으로 끌려간다면 병화는 빛을 잃고 신금은 샹들리에 수정구슬이 되지 못한다. 특히 병화가 신금에 끌려간다면 탐재 개인으로 일사무성이 된다. 탐합으로 자기 할 일을 못하고 무력해져서 일사무성의 무사안일로 변하여 용기와 배짱이 없어지고 천역마로서의 자기 할 도리를 잊게 되어 탐함 망화가 된다. 사주에 합이 많으면 한이 많다. 그러나 신강하고 유력한 신금이라면 부귀하며 축토나 진토가 있으면 묘한 명운으로 변신이 자유롭다. 그렇지만 대부분 병화가 신금과 합이 되면 빛을 잃은 태양으로 자신의 역할을 하지 못한다. 즉 자기의 본질을 잃게 된다. 그러므로 극신약으로 진화기격이 되는 것이 좋으나 그렇지 못할 때는 정화로서 신금을 극제하거나 임수가 있어서 병화를 극제하여 합을 풀도록 해야만 병화 태양의 본분을 찾게 된다. 병화일간이 신금을 만나고 사주가 편용되었을 때는 성격이 잔인하거나 평굴하고 냉정한 면이 있다. 또 사주에 다른 흉살이 있으면 오행에 조화가 없다면 은혜를 모르고 의리가 없으며 뇌물을 좋아하거나 호색 성향으로 나타난다.
대체로 두뇌 총명하고 모사를 잘 꾸미지만 A가 부족하고 공돈을 밝히며, 특히 이 병신합 탐재괴인이 된 경우에 이 모사를 잘 꾸미지만 A가 없고 공돈을 밝히며 세상의 모든 돈이 내 것인 양 착각하며 허영 사치 성분이 강하여 외환외빈으로 도로무공의 인인폐사하는 인생이 되기 쉽다. 이 지금 현재 어제 병화가 경금을 만난 편에서도 얘기했지만 병화에 집요 집착하는, 재물에 집착하는 이 성분이 신금을 만났기 때문에 옳았구나, 나의 재물이다, 무조건 쉽게 생각한다 그래요. 이 재물이. 그런데 이 재물을 탐하면 여기에서 나타나는 물상이 재물을 탐하면 너는 사망할 것이니 이것을 상징한다 그래요. 왜 그러냐면 병신합수의 또 다른 이 물상 수기가 만들어서 수기 이 물상은 병화를 쳐버린다 그래요. 이게. 그래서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 병화는 어떠한 경우라도 재물을 탐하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탐재 괴인이 된다면 공돈을 심하게 밝히는 사람으로 굉장히 인색하다 그래요. 이 커피 한 잔을 안 사는 사람으로. 그래서 또한 성격적으로는 모든 세상의 돈이 내 것인 양 하는 집착을 보이며 허영사치 성분이 강하여 결국에는 외환외빈으로 도로무공 인인폐사하는 인생이 되기 쉽다 그래요. 그래서 어떠한 경우라도 병신이 합을 했으면 임수가 있거나 정화가 있기를 요구한다. 무토 역시 무게 합을 했을 때는 갑목이 있기를 요구한다. 항상 이 합은 좋은 것이 아니다 그래요. 특히 탐재에 빠져버리면 아주 정말 인색해져서 주위 사람 아무도 사람으로 보지를 않고 오로지 나는 돈만 있으면 산다 하는 성격이 형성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 그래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이제 문제가 병화가 신앙하고 상당히 왕성한 사주에 열기로 작용하면서 신금을 만났다면 신금이 또한 여기서는 깨져서 죽어버린다 그래요. 또는 이 병화는 신약한데 이 신금이 재성이 정재격 왕성한, 그건 병화가 죽어버린다 그래요. 이게. 그러기 때문에 이 정화가 있거나 임수가 있어 탐합을 풀어줘야 된다. 그래야 병화도 무사하고 신금도 무사하고 건강하게 오래 살아갈 수가 있다. 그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신금은 정재로 정해진 만큼 받는 월급으로 시간만 보내면 받는 월급과 같다. 그러므로 노력하고자 하는 마음이 허약해져서 일하고 돈을 벌고자 하는 마음이 없어지거나 또는 엄청나게 신금을 의지해버리는 사람이 될 수가 있다 그래요. 그러면은 일하고 뭐하고 하는 것이 당신 덕에 먹고 살자, 처갓집 덕에 먹고 살자 하는 이 공짜 심리로 변해버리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병신합은 정화나 임수가 있어야 한다 그래요. 그래야만 이 그 병신합이 되면 재물이나 이성집착이 강하고 의처 의부하는 성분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다. 또한 탐재괴인은 주색 색정으로 도로무공 인생이 될 수 있는 염려가 있기 때문에 정화나 임수가 있을 것을 요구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예로부터 재물이란 생명을 유지하고 보호할 정도만 되면 더는 구하지 말라는 말이 있다. 재물이 자기 그릇보다 지나치면 재앙으로 변해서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까지 해치는 작용을 한다. 특히 편법이나 불법을 써서 모은 돈이 빠져나갈 때는 단순한 손재는 물론 반드시 재물로 인해서 재앙과 재액이 생기고 더 나아가서는 건강을 해치거나 심하면 생명마저도 위협하는 것이 재물이다. 이 말을 명리적으로 해석한다면 같은 재물이라도 신강하면 재생관으로 명예나 관직에 도움이 크지만 신약명의 재생살은 흉하여 나를 해치는 작용으로 나타난다. 이것을 현실에 비유한다면 정치인이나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 수억 대의 뇌물을 받아도 떡값이나 활동자금으로 별 탈이 없거나 구속되어도 대충 시간이 지나면 풀려나온다. 그러나 평범한 서민으로 말단직에 있는 사람은 몇십만 원이나 몇백만 원의 뇌물이나 부정한 재물을 취해도 그로 인해 일생을 망치는 경우가 많다. 재성은 나의 노력으로 벌어들이는 재물로서 나를 길러주는 음식이며 내가 취하는 물질이다. 내가 부양해야 할 나의 가정이 재물이다. 그래서 재성을 양생이라 하며 생명에 꼭 필요한 기본적인 공기나 물 등을 인성으로 본다면 밥이나 반찬 등은 재성에 해당이 된다. 재성이 왕성한 사람은 사교성이 좋고 친구가 많은 편이다. 언제나 가벼운 이야기 소재와 화제가 풍부하여 주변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며 다정다감하고 부드러워서 남에게 친절을 잘 베푸는 데 비해서 정이 많다 보니 자기와는 별로 상관없는 일에는 인정에 얽매여 질질 끌려가는 경우가 많다. 한마디로 말해서 사람 좋다는 소리는 들으나 실속 없이 살아가는 경우가 많으며 또한 쥐뿔도 없으면서 큰 소리를 치거나 허세를 부리는 일이 많고 능력이나 분수에 넘치는 소비나 지출하는 때도 있으며 노력을 많이 해도 재물이 따르지 않는다. 자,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화이팅!